어, 저는 어, 그 산림조합 중앙회 광주 전남 지역본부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어, 손철호입니다. 현재 어, 저희 지역본부에는 광주 전남에 스물두 개 산림조합을 어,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체 조합에 대해서 지도하고 관리하는 이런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월 이십육일에 이제 저희 나무시장을 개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사월 말까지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나무시장을 운영을 하는데 그 휴일 없이 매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최근에 보니까 어, 금년에 나무시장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안 올 것으로 처음에 기대를 했는데 의외로 많이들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. 당장 심어서 나무, 그 과일들을 따 먹을 수 있는 이런 유실수들에 대한 수요가 어, 매우 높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감이라든지 어, 대추라든지 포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은 수요들이 있습니다. 심지어 감 같은 경우에는 어, 저희가 예상치 못하게 많은 수요가 있어서 물량 확보하는데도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들 아, 찾고 있습니다.
음. 음.
저희 산림조합 중앙회 지역본부가 가장 해야 될 중요한 일이 뭐냐 그러면은 회원조합들을 잘 이렇게 지원하고 또 관리해서 어, 특히 이제 어, 문제들이 없도록 이렇게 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, 어, 그래서 그 모든 조합들이 어려움 없이 이제 잘 이렇게 적, 적자 없이 흑자로 이렇게 어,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지도를 할 계획이고요.
예. 예. 음.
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워낙 경제 사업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산림조합 보면 약간 일부의 이제 부정적인 이제 시선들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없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청렴한 이런 조직으로 또 이끌어 나가는 데 많은 초점을 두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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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